네.
네, 거기.
노약자 지정, 노약자 대우선.
어, 어? 그냥 노약자도 좋아. 괜찮아.
어, 형 되게 긍정적이시네요.
아, 긍정적이고 싶다 이제. 힘들어.
아, 아, 한번 쉬어야겠다. 형님 한 번 더 뛰세요.
네.
아, 동그랗게 나오네.
아야!
응?
호윤이 형 맨날 얘기하는 거. 아야!
네? 어, 마, 맞아요.
너무 힘,
더 힘들어.
오랜만에 하면 힘들어.
진우.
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어. 어, 문기 형! 진우 형.
진우, 진우.
진우 얼굴이 되게 많이 부었어.
아, 원래 저 얼굴.
아니에요. 부었어, 얼굴이.
그래?
네, 살은 좀 빠졌는데 얼굴이 부었어요.
울었나?
그런 거 봐요.
너무 거창한 진우.
응.
쓰리.
형 오늘 슛 되게 잘 들어가시던데요? 오늘 활약상이 장난 아닌데? 어? 형이요.
이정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
아니, 아까 계속 들어가던데? 와, 아, 호윤이 형 잘하.
아까 전판은 소윤이 형이 캐리하신 거예요.
네.
야, 이거 올리, 아, 이거 올리는 거고. 아, 그렇지. 그렇지, 이거지.
부서지겠다.
아니야.
형님 허리 안 좋아요, 형님.
역시 중국산이면 갑자기 이거 알지? 피스톤 터져가지고 나 더 위로 올라갔을 수 있어. <laughs> 중국산 피스톤이 알지? 터진 거.
아, 아니죠. 똥꼬 어택 당하는 거죠. 푹 가라앉아가지고.
이십사 초.
시- 시간 되게 빨리 가네.
둘이 몇 마디 안 나으신디.
그러니까.
아, 중국산이라서 그런가?
너무 늦게 준 거.
네. 시간, 아니요.
중국산이라서 그런가?
저희가 시간을 거슬렀어요.
어,
거슬러 줄 수 없는 시간.
Nice.
원샷? 원샷, 원샷!
One shot.
너무 좋아.
좋아요?
이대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.
잘 자요. 아싸, 한 명 사라졌다.
안 돼, 안 돼. 야, 난 이렇게 하고 달릴 거야.
안 잔다, 아빠 안 잔다.
공수 많이 빠지는데?
아, 역시 이게 밀, 밀, 밀림이냐, 여기가?
에? 아, <laughs>
아, 완전 밀림 같아.
와우.
좋았어.
꽁주형, 꽁주형. 아야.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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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패스 좋았다.
어, 패스 완전 좋아.
네, 패스 좋아요.
슛은 무조건이 무조건 던져줘야 돼.
네. 네.
그래야 one shot 따니.
맞아. 그 상태에서 바로 올라가니까 거의 파울 확률이 높죠.
어,
와.
어, 되게 효율성 높다.
나이스. 음. 칠 번. 칠. S E V E N. 칠.
재미없어. 하필 나오네.
자라.
<laughs>
주무세요. 한, 한 판 더 뛰게, 형 대신. Good shot!
아,
Wow.
영추의 신.
예.
무빙샷.
어떻게 저게 들어가지?
문경이니까.
음.
잘해.
뭔가 저 포즈로 되게 신기하게 잘 넣으셔.
어,
개구리슛.
예.
되게 이게
개구리 폴짝 샷.
어, 두현 되게 열심히 뛰어. <laughs> 역시 깔끔하니까 그런가.
주연이요?
어, 나, 나 혼자 얘기한 줄 알아.
예.
<laughs> 갑자기 침묵이 없는데 초 부르니까.
저, 예, 순, 순간 멍 때렸어요. 딴 생각했어.
딴 생각하면 아싸, 한 명 사라졌다.
예.
<laughs>
나이스. 아이고.
나이스 패스! 이거 패스였어, 이거.
이건 패스였어.
고도의 작전이었다. 어떻게 저런, 저런 패스를 할 수가 있지? 창의적이야.
이번에 이 누구냐?
예?
그 엘에이 레이커스에
예. 갈매기?
아니 그거 말고 가드, 가드 누구였더라?
어.
그 러, 러, 러셀 아 맞나?
러셀? 르브론?
어?
러셀은 클리퍼스야?
러셀 브룩?
러셀 웨스트브룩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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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 있잖아, 가드 누구더라?
외부? 가드?
아.
아 이름 뭐더라?
아.
아씨 어? 어 디안젤로 러셀이.
아, 디안젤로.
야 디, 디 러셀이 삼 점 존나 잘 주나 핸드.
아, 그래서 르브론이 자꾸 주지 않아요? 패스 뿌려주잖아.
그러니까 딱 패스 주니까 이 르브론이 뭐 너의 시간이야 하면서 다시 딱 줘.
예. 아, 맞아. 개멋있어. 예.
그래가지고 숨 또 딱 해가 또 들어간 댓글 아싸 어시 하나 추가.
또 들어가. 예. 아, 봤어, 봤어요.
<laughs> 맞잖아, 어시 하나 추가네.
그거 봤어. 내 어시를, 내 어시를.
어, 아, 아, 아 감독도 감독 뭐지 내 감독 물어내.
아.
음.
어시 하나 추가.
플레이.
아, 르브론
아, 이게, 이게 아니야. 야, 너의 시간이야 이거. 야, 어시 하나 올리고 와. <laughs>
내 어시를 무시하지 마.
러셀 오픈보다 수비가 붙어야 잘 들어가.
응?
러셀 오픈보다 수비가 붙어야 잘 들어가.
그러니까니, 오, 이거 또 들어가지고 내 블락 안 나오고.
근데 형도 그러잖아요. 수비 붙으면 들어가더라고.
어, 아까 안 붙어서 그런가?
네.
아니야.
형은 좀 버려줘야지 안 들어가.
네.
이제 알아.
근데 이상하게 내가 막으면 다 들어가더라고요.
나 있잖아.
네.
나 외로움 많이 타.
아, 좀 붙어줬으면 좋겠고.
좀 아까 나, 응.
아이고.
아까 붙어줬으면 찰싹.
노아웃, 노아웃. 플레이, 플레이.
변태.
약간 리듬 때문일까?
헨타이네.
어?
헨타이.
그 수비 붙어야 잘 들어가는 게 리듬 때문일까요?
몰라.
집중력이 좋아지는 거.
아,
근데 아 지금이 약간 점프하는 게 불편해서 이
앞에 숨
예.
앞 여기 약간이 다친 것 때문에.
아니야, 형 이거 블락 이렇게 올라가는 그 손을 클러커 조정으로 쓰고,
어, 그렇지. 아, 이걸 맞춰서 쏘면 되는구나 이렇게.
예. 조준점으로 쓴다니까 내 손을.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돼.
야, 문경은 머리 머리 해 머리. <laughs> 나 문경은 저 머리 머리로 초점 다 가능해.
더럽다.
아니 문경의 포가 진짜 좋아.
사이즈
와우, 저걸 받아서 쏘다니.
저 전승, 저 전승 이제까지.
응?
우리 전승이야?
네.
기가 막히는구만.
하여튼 너하고 나 때문은 아니. <laughs> 전수한 거 너하고 나 때문은 아니. <laughs>
이기면 되죠.
나 때문인가?
아니 두현이 두현이하고 저기 저기 저 뭐냐 그 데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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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텀.
동훈이 형. 아, 맞아.
데이터.
데런 테이텀.
두현이 형은 뭐예요, 그러면?
두현이 그냥 두현이. 조두현.
어, 나이스 잘 뺐다.
아
어, 어, 좋아. 상현이 형 슛 좋아.
아, 딱 팀이 밸런스가 좋다.
수현이 형은 왼비.
손도 좀 깎아야겠네. 너무 더럽다.
아까
저 형은 뭔가 좀 재원이 형 느낌 나요. 오십오 번.
아니야. 저 반칙 안 써. 반, 반칙 안 써, 저 형.
아, 그러면은 상위 호환.
저 형 완전 반칙쟁이.
상위 호환.
완전 반칙쟁이 형구요.
어, 어, 미안.
완전 완전 밀려. 장난 아니.
수현, 호영이 형이 아예 안 나오네.
그러게요.
어떤?
아이고.
얘를 되게 특이하게 올려요.
화이팅, 화이팅!
어, 요즘 그냥 구천 원짜리 머리 잘랐다고 머리 안 감고 있어.
사십 초.
머리 깎, 깎았어요? 어디서 깎았어요? 블루클럽?
아니, 저 운준의 미용실.
아, 아, 동네 미용실이 고수들이 많아요.
어. 야, 그 구천 원.
그래요. 동네 미용실 싸고 잘 자른다니까?
미용실인데.
이거 봐요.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잘라준다니까.
아씨, 너 자른 데 어디야? 거기 가지 말아야
<laughs> 저요? 집에서 잘라. <laughs>
너무 아.
아, 엄청 기네. 아이고.
아우, 이거 뭐지?
십, 구, 팔,
야, 내가 팔이 짧은가?
이게 요령이 없어서 그래요. 형, 형은 너무 두꺼워요.
칠, 육,
그래서 걸려요. 그래서 반칙 굴려. 형은 몸으로 탁 막아야 돼요. 그런 스타일.
삼 초.
이렇게 얄쌍한 사람들이 잘, 잘해, 저런 거.
수고하셨습니다.